자, 지금 모델링을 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제 첫 번째 있는 가랑 나를 했습니다. 모델링 했고요. 자, 조립해서 어셈블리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립된 파일을 밑에 보시면 이런 확장자로 저장을 해주는 거다. 그쵸? 그러면 처음에 저장, 뭐 파일에 저장 바로 누르면 요 파일을 일단 인벤터 파일로 저장을 그대로 합니다. 확장자는 수험자 사용 소프트웨어 규격 요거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STP, STL 하고 싶다. 자, 파일에 내보내기에 캐드 형식. 어. 그 다음에 육 번에 가시면, 아, 저는 이걸 육 번이라고 저장을 했고요. STP 여기 아래 보시면 에스티이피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그 파일을 선택하시고, 어, 육 번이라고 하시고 옵션은 특별히 볼 건 없습니다. 여기서는 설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확인, 저장하시면 육 번에 STP 파일이 저장이 되고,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는 STL 파일입니다. 파일에 마찬가지 내보내기 캐드 형식에 가서 제일 아래에 보시면 STL 파일이 있고요. 요거는 옵션에서 꼭 봐야 된다 했습니다. 밀리미터하고 해상도는 높음. 그 다음에 확인. 자, 육 번까지 세 개 파일을 에스티엘까지 이렇게 저장을 했습니다. 자, slicing 프로그램 큐비크리에이터를 열고 저는 육 번 폴더에 있는 STL 파일을 선택해서 열기를 해서 가져옵니다. 자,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자, 일단은 제품 가져오는 거는 파일에 여기 열기를 눌러서 형상을 선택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순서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프린터를 먼저 설정하셔도 되고요. 후에 하셔도 됩니다. 자, 상단에 보시면 설정에 환경 설정, 여기 가서 자, 장비에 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아, 우리가 지금 작업을 해야 되는 거는 삼디피 이백십 에프 요걸로 쓸 겁니다. 그래서 모델도 요걸로 바꿔주세요. 우리 둘 다 연습을 했는데 지금 밑에서 출력하는 거는 위에 있는 요거 삼디피 이백십 에프로 설정을 할 거고요. 나머지는 설정을 할 게 없습니다. 뭐 출력값 영 점 삼 일이고 한국어고 뭐 이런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을 할 거여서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첫 번째 사용할 프린트 설정을 다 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출력할 모델링 파일도 불러왔다. 그쵸? 이게 두 개 다 같이 했습니다. 세 번째는 출력 위치, 회전, 비율, 크기. 자, 이 형상을 이렇게 누워서 할 건지 옆으로 할 건지 세워서 할 건지를 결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면 회전을 해서, 자, 이거를 옆으로 한번 요렇게 한번 세워서도 보고요. 둘 다로 한번 볼게요. 일단은 옆으로 이렇게 뉘었을 때 자, 형상을 면회전 하는 거는 내가 예를 들어 이거 세우고 싶다 그러면 일단은 면회전을 누르시고 바닥에 내가 붙이고자 하고는 바닥 부분 선택, 그 다음에 형, 여기 우리 화면에 바닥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클릭, 아래 클릭 이런 식으로 하면 그 면이 서겠다, 그쵸? 아니면 아까처럼 누이고 싶다 그러면 측면 벽 선택, 바닥면 선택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누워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치 같은 것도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 출력 옵션에 보시면 서포트하고 바닥 보조물하고 이런 것들이 있겠다, 그쵸? 속도하고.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바닥 보조물은 어떤 타입으로 할 건지 스커트, brim, raft 중에 고르거나 아니면 아예 필요 없다 그러면 None 타입 해도 되겠다, 그쵸? 저는 그냥 None 타입으로 하고 지지대는 on을 하고요. 각도는 오십, 인터페이스는 뺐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 보시면 자, 요게 이제 제일 바깥에 있는 기본 옵션이고, 뭔가 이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여기 화살표 들어가시면 된다, 그쵸? 화살표 들어가서 제일 위에 있는 부분부터 해도 되고, 속도를 선택하면 옆에 지금 육십으로 돼 있다, 그쵸? 출력하는 속도가 육십 도, 최대 이백, 아, 육십 도가 아니고 최대 이백까지 가능하고 최소는 오다. 그러면 속도가 빠르면 품질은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시간은 좀 짧게 걸리겠죠. 자, 그리고 품질은 그냥 일반 품질이고요. 어, 그래서 요 상세 옵션에 가서 제일 위에 거부터 천천히 봅니다. 레이어 높이 영 점 이 바꾸지 말고 이건 그대로. 외벽의 개수입니다. 벽의 바깥쪽에 이제 몇 개를 그냥 세울 거고, 안쪽에는 어, 위쪽에는 이제 뚜껑 부분이다, 그쵸? 그 부분은 몇 개 레이어를 채울 건지 그런 것들. 내부 채움은 이십 퍼센트만 지금 지그재그 모양으로 채운다. 자, 재료는 이백십 도에서 녹아서 나오고 육십오 도에서 베드가 데워진다. 속도고요. 그 다음에 이동하는 뭐 그런 값입니다. 나머지는 끝에는 없고, 바닥 보조물은 어차피 타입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속도는 육십에서 팔십, 품질 일반 품질, 채우기는 아까 이십 퍼센트 했고요. 그 다음에 지지대는 on 했고, 바닥 보조물은 없는 타입, 그리고 인터페이스 풀고, 요 정도만 체크를 해서 일단 시간을 기본적으로 한번 보고 출력 준비를 누릅니다. 자, 오십이 분 걸린다, 그쵸? 그러니까 시간을 육십 정도로 하면 조금 느린데 오십이 분 걸리니까 그냥 뭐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대로 내가 하겠다 그러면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시고 G코드로 저장을 하면 되고요.
자, 내가 이거를 다른 모양으로 아까 잠깐 나가서, 어, 이거를 저, 이 바닥면을 요렇게 이 부분을 내가 이렇게 세워서 했을 때 출력 준비를 해서 시간을 알고 싶다. 자, 이렇게 하니까 한 시간 칠 분이다. 그쵸? 그러니까 서포터는 이게 좀 덜 서는데 요런 부분만 있어서 뜯기는 쉬운데 아무래도 그 쌓이는 속도 자체가 좀 늦고, 그 다음에 면도 아까 이렇게 누웠을 때보다 쓰는 게 면이 많이, 어, 이렇게 왔다 갔다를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위로 계속 적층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금 한 십 분 정도, 한, 그쵸, 십오 분 정도 더 걸립니다. 그러면 출력 준비하고 이것저것 하면 좀 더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짧게 그냥 옆으로 면회전에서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는 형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내가 아니면 나는 이쪽 부분을 이렇게 눕히고 싶다, 아니면 뒤로 이거 한번 누워보고 싶다 그러면 다양하게 사방을 한번 뉘어보고 그 중에 내가 제일 좋은 거를 선택해서 출력하시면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그거까지 다 됐다 그러면 출력 준비하고 요 코드 그대로 G 코드까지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G 코드 저장을 해서 육 번에, 자, 이름은 이번에 이제 하실 때는 뭐 번호도 있지만 내 이니셜이라든지 내가 이제 아는 뭐 그 명칭 같은 것들 영문이나 숫자로 하시면 됩니다. 뒷번호라든지 뭐 오늘 날짜나 아니면 내 이니셜 뭐 에스제이다 뭐 이러면서, 어, 이런 것들을 하시면 나중에 그 밑에 가서 파일을 같이 지금 폴더에 담아야 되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번호하고 내 그 이니셜 같은 것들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끝입니다. 그쵸? 자, 확인하니까 오십이 분 걸리고 한 삼 미터 정도 쓰인다.